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트럭판매왕입니다.
아, 날도 꾸리꾸리한데 무슨 영상을 켰어요.
아유, 좋은 차 왔잖아요. <laughs> 아유, 좋은 차 왔는데 빨리 영상으로 만나드려야죠.
<laughs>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네. 네.
전에도 진짜 조회수 완전 최고였던 차량인데 바로 파비스 카고 트럭입니다.
어허.
일반 하중이 아니라 고하중이었고 9.5톤으로 승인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또 스택이 아닙니다.
어호.
오토미션이라 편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고 325마력이어서 힘도 좋고, 참고로 적재함 길이가 8.3m입니다.
네. 인기 좀 좋은 차량이네.
네, 인기 좋죠. 넉넉하게 실을 수 있고, 그 더군다나 자동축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쓸 수 있고 영업용으로 사용하기 아주 좋은 차량.
네. 네.
연식이 22년 1월 등록됐고요. 주행거리 4만 km밖에 타지 않았어요.
아, 주행거리 좋다.
네, 1인 신주에 완전 무사고. 전에 영업용 한 번도 달지 않았습니다. 법인회사에서 사용했던 차량이어서 관리 진짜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영업용 쓰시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뭐 거의 신차급 완전 좋은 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전면부 보시면은 뭐 딱히 뭐 깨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네, 썬텐도 빵빵하게 잘 되어 있고, 아까도 설명해드렸듯이 325마력.
아우, 썬팅도 깔끔해요. 아, 넉넉하다, 주력.
예, 넉넉하고요.
네.
고하중이다 보니까 앞 타이어가 뒷 타이어보다 훨씬 더 큽니다. 확실히 크고.
뒷바퀴. 자, 네, 뒷바퀴.
예.
예.
예, 앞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거의 다 들어갑니다, 진짜. 예, 넉넉합니다.
야, 넉넉하다.
예. 그리고 요소수가 들어가고, 파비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차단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체 보시면은 프레임도 상태가 진짜 좋아요. 에휴, 진짜 깔끔하죠. 갈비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촘촘하게 다 박혀있네.
예, 촘촘하게 잘 보강되어 있습니다.
예.
예.
확실히 나무로 돼 있는 게 좋잖아요. 또.
그렇죠. 일반 철 같은 경우에는 살짝 그런 쿠션감이라 해야 되나?
네.
그런 완충작용이 좀 없습니다.
아,
근데 나무 형식으로 돼 있는 거는 무거운 짐 실었을 때도 그런 완충작용이 있어서 좀 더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양쪽에 앞뒤 다 여기에 또 개폐기가 있어요.
네. 네.
꽤 내렸다 올리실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깔깔이바 양쪽에 10개씩 총 20개 탑재되어 있어서 이런 것도 경제적이다.
네. 아, 그쵸.
네. 뒷타이어도 잔량 넉넉하고 가변축까지 좋아요.
아, 타이어 잔량 좋네.
에어 새는 소리도 하나도 없고 진짜 상태 좋습니다. 뒤쪽에서 보시면은 최대 적재는 8,000kg로 되어 있는데, 아까 저 말씀드렸듯이 9.5톤이었는데 여기 보시면 철판 보강이 정말 잘 돼 있어요.
네네.
날개까지도 싹 다 잘 돼 있고 갈비대도 보강되어 있다 보니까 또 무게 구변을 해야지 검사가 가능해요.
네.
그래서 무게 검사를 받아서 최대 적재는 8톤이다.
네.
감지기
아,
4개가 달려 있습니다.
고급 옵션의 상징이지, 화물차는.
예, 그럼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후방 카메라 정품. 자, 반대편 쪽 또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물이 빠질 수 있는 이런 배관까지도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네.
이제 적재함 길이 한번 재봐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5m 나오고요. 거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3.3 더하면은 8.3m 나옵니다.
3,300. 예. 아, 정확하다.
팔레트짐 넉넉하게 실으실 수가 있고 부피짐들도 넉넉하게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갑바다리까지 양쪽에 쉽게 올라올 수 있게 사다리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좋네, 차. 예, 진짜 영업용으로 쓰기 진짜 좋다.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영업용 번호판 필요하시다?
예.
연락 주십시오. 언제든지 친절한 가격으로.
오.
자, 이렇게 해서 외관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실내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확실히 메가트럭보다 훨씬 넓습니다. 넓고 아주 좋아요. 그리고 깔끔합니다. 네.
간이베드도 좋고 진짜 좋네.
전에 쓰시던 사장님께서 신발 신고 안 타셨어요.
네.
<laughs> 옆에다 두시고.
아, 운전용 신발.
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여기 버튼식 시동. 승용차 같아요.
고급지다, 고급져.
고급집니다. <laughs> 우선 41,579km 실주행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오토미션, 그리고 정품 매립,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축 조절할 수 있는 리모컨이 있습니다.
아, 네.
오르막, 밀림 방지, 그리고 열선 핸들, 차간, 차선, 여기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네. 이 정도 옵션이면 거의 풀옵션 아닌가요?
풀옵션이죠. 또 카고의 차, 좋은 조건의 카고의 차는 거의 없습니다. 정말 스펙 좋고요. 요거 말고도 메가트럭, 그리고 3.5톤, 2.5톤까지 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거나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트럭 판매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